안녕하세요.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서곡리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월 삼백칠십만 원의 임대수익이 나오는 수익률 팔 퍼센트의 다가구주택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매물이 업로드되는 키움부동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지면적 이백이십 점 팔 제곱미터, 구 육십육 점 팔 평, 연면적 사백이십삼 점 구구 제곱미터, 백이십팔 점 삼 평, 주차 옥외 팔 대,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 단독주택, 사용승인일 이천칠 년 시월 이십삼일. 매매가 육억 칠천만 원, 융자금 이억 천오백만 원, 보증금 삼천백만 원, 월수익 최대 삼백칠십만 원, 수익률 약 팔 점 일구 퍼센트. 무실동과 관설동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난 위치입니다. 또한 단구내안애카운티 아파트, 아파트 예정부지와 인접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하여 위치하고 있으며 원주 시내권 어디든 이동이 편리한 위치입니다. 거주 환경이 매우 우수하며 조용한 동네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지상 일 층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에 불편함 전혀 없습니다. 원주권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원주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